자, 오늘도 어김없이 Kim Si hwang TV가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완전한 봄. 봄이 왔죠. 자, 불타는 토요일에 파이파파 카페에 들어와 봤습니다. 오늘 인기글 베스트 일, 이, 삼를 함께 잠깐 막간을 이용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파파에 들어오면 여기 인기글이라고 있습니다. 메뉴에 여기 보시면 조회수별로 쭉 나오죠. 조회수 많은 거 일, 이, 삼 함께 나눠보도록 하죠. 바로 출발해 봅니다. 다음. 자, 조회수 쭉 봅니다. 일삼팔일 닉네임 하늘자전거님이 남겨주신 제목 오픈넷이 가까워지니 이상한, 요렇게 남겨주셨습니다. 과연 어떤 사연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오픈넷이 가까워지니 이상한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네요. 아마 그런 사람들은 얼마 전까지 scam이라고 욕하다가 혹시나 하고 늦게 시작해서 채굴량이 얼마 안 되니 그냥 많은 사람들 보고 심술보가 터지는 것 같네요. 온통 사방에 똥을 뿌리고 다니네. 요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자, 사방에 뭐 어떤 똥을 뿌렸는지 첨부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았죠. 자, 이 사연에 대해서 댓글로 민심은 어떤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댓글로 또 다른 분이 이렇게 캡처를 올려주셨습니다. 한번 봅시다. 팟가가 되는 이유. 첫 번째, 본인이 백 개, 천 개 가지고 있는데 카페를 왔더니 만 개 이상 가진 사람이 생각보다 많다. 팟가. 응, 나 백 개 있는데 일 파이에 백만 원 가면 일억 버네. 개꿀이네. 근데 카페에 만 개 이상 가진 사람이 많네. 저 사람은 백억이네. 말도 안 돼. 이 많은 사람이 다 부자가 된다고? 그럼 소는 누가 키워? 응, 모바일 딸깍해서 백억 부자 절대 없어. 반응 좋으면 이 편 올려요. 자, 요렇게 팟가가 되는 이유 남겨주셨습니다. 이렇게 첨부를 해주셨네요. 자, 따봉이 올라왔고 나 저격한 거임 하면서 자, 육천팔백 개 이렇게 채굴하고 계시는 분이 올렸네요. 어떻게 알았지? 찔렸나? 몇 개 있지도 않고만 자랑은. 땅본깨, 땅본깨가 뭐죠? 레퍼럴 전멸이구만. 채굴도 몇 개 안 되는데 받을 건 더 없겠네. 찔린 게 아니고 누가 봐도지. 자랑이 아니고 답답한 인간아. 자, 설전이 막 오고 가고 있죠. 얼마 전까지 scam이라고 욕하다가 혹시나 하고 늦게 시작해서 채굴량이 얼마 안 되니 아니라는 증거를 제시한 거잖아. 하여간 이 카페는 멍청이들이 왜 이렇게 많음. 지가 쓴 글도 몇 분 만에 기억이 안 나나 봄. 치매임.
답답아 잘 보세요. 내가 얼마 전까지 했으면 거기에 해당이 안 되면 가만히 있으면 되지. 왜 친히 기어 들어오셔서 시끄럽게 떠드시는 거예요. 멍청해도 이렇게 멍청하냐. 어휴 진짜. 저격글이라 해놓고 아니라는 듯 말하고 태세전환 오지네. 안 부끄러움. 답답이씨 놀아주니 재미있음. 이제 나는 바쁘니까 다른 사람들하고 노세요. 적당히 시비 털고 다니고 욕먹을 짓 그만하고. 할 말 없으니 꼬랑지 내리네. 노드는 안 돌리시나요? 아님 빵이신가요? 빵이신 듯한데요. 자, 두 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서로 저격을 하는 어, 모습입니다. 다른 분들은 아직까지 뭐 그렇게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진 않았군요. 자, 파이파파 카페에는 파이코인을 싫어하시는 분도 있고 파이코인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함께 섞여서 이렇게 지금 운영이 되고 있죠. 뭐 각자의 입장이 다르니까 요게 뭐 어떻게 화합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뭐 보기 좀 그런 욕만 안 나오면 사실 뭐 그냥 신경 안 쓰고 넘어가야 되는 뭐 그런 실정이죠. 크게 카페에서도 무슨 제재나 뭐 이런 것도 없어 보이고 각자 신념대로 쭉 채굴하실 분은 열심히 또 채굴하시고, 파이코인 싫어하시는 분들은 뭐 굳이 뭐 들어와서 뭐 본인의 정력을 소비하면서까지 뭐 활동하실 필요는 없지 않나 싶습니다. 각자 각자 뭐 알아서 합시다. 자, 하늘자전거님이 올려주신 내용이 오늘의 베스트 일, 이, 삼 중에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이 등을 만나보러 가보죠. 자, 바로 밑에 있네요. 일이이육. 자, 닉네임이 좀 어렵죠? 주빠삐 뮤넨요. 아이고, 이거 발음하기도 어렵네, 이거. 제목, 마그 아까까지 백구십육이었는데 이천이백육십일이 되었다. 대박이다. 한번 봅시다. migration은 지금 현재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자, 캡처가 올라오지 않았고 어, 밑에 첨부해 주셨네요. 봅시다. 자, 아까 백구십육이었는데 이천이백으로 늘었다. 아, 요거 같죠? 이천이백육십일. 그러니까 마그가 확 늘어났다. 그러니까 마그가 많이 통과되었다. 어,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밑에 댓글로 바로 민심을 알아보죠. 까즈아 나왔고 두 배 됐네요. 오우야. 어, 여기는 또 사천삼백으로 늘었죠. 이게 지갑 수입니다. 이 지갑 보이시죠? 지갑 숫자가 저렇게 늘어났다는 건 그 정도의 계정이 migration을 통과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사천삼백사 개의 지갑이 완료되었다는 내용 같은데 혹시 사천삼백사 개의 마그 완료가 오늘 즉 일 일 현재까지 마그 수량인가요? 보는 법을 몰라서.
질문글 드립니다. 오늘 생성된 지갑이 사천삼백사 개를 의미하며 아래 마크된 파이 수량 삼백십만 개를 뜻합니다. 해당 수치는 한 시간 전에 생성된 수가 이천대였는데 빠른 속도로 증가 중이네요. 자, 희소식이죠. 아주 migration이 쭉쭉 통과되고 있다는 거. 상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오늘 혹시 지갑 오백만 오바일까요? 이거 어디서 봐요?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자, migration이 확 늘었다. 요런 또 중요한 소식을 전해주신 뮤넨요 님이 오늘의 이 등을 차지했습니다. 삼 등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 자, 조회수를 쭉 봅니다. 일공육칠 닉네임 강천사님이 남겨주신 결국 일이 되어 가는 것일까요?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한번 사연을 만나봅시다. 테슬라, 파이폰, 애플, 이미지 참조. 요거는 로보트네요. 파이, 파이폰하고 생태계 애플 적용 요렇게 적어주셨는데, 자, 앞으로 요렇게 나온다는 건지 아마 그런 것 같죠, 느낌이. 자, 댓글로 요 내용에 대해서 민심이 어떤지 한번 봅시다. 화병충기로다 된대요? 글 읽어보니까 핵심 포인트가 그래요. 자고로 친구를 잘 사귀어야 합니다. 니콜라스 친구 스탠포드에 누가 있나요? 아마존을 등에 업은 A 기업이 A 기업 전 이사가 니콜라스라고 나오네요. 스탠포드 출신 구글 창업자 그리고 버크셔 해서웨이도 있습니다. 혹시 아나요? 버크셔 해서웨이가 뒤에서 지원할 수도. 일론 머스크도 스탠포드 대학 잠시 다녔습니다. 이래서 애플파이가 되는군요. 어, 크크크. 와우 나왔고. 자, 캡처가 하나 올라왔는데 이 번은 이더리움 창업자 비탈릭 부테린이다. 요 이 번. 일 번은 니콜라스 박사님이 강의하시고 삼 번은 에이다 창시자 찰스다. 찰스 예전에 맨날 뭐 먹으러 다니고 막, 막 그런 사진 코인 초창기에 많이 올라왔었죠. 근데 이렇게 롱런 하는 거 보니까 에이다도 참 뭐 메이커로 자리를 잘 잡았네요. 사진 한번 확대해 볼까요? 자, 삼 번 에이다, 이 번 비탈릭, 일 번이 이제 니콜라스 박사님이라는데 약간 좀 모르겠어요. 요게 화질이 좀 별로라서 그렇지 얼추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사진 요거를 또 처음 봐서 또 다른 분 아시는 분들은 또 많이 아시겠죠. 스탠퍼드 출신, 미래가 창창하군요.
자, 요렇게 댓글로는 많은 정보는 얻을 수 없었던 것 같은데 사진이 좀 강렬하죠. 자, 결국에는 적어주신 거 보면 테슬라 그리고 애플 요 기업이 파이코인과 약간의 연관이 있다. 어, 요렇게 해석이 됩니다. 저렇게 큰 기업들이 파이코인하고 조금이라도 연관이 되어 있으면 당연히 뭐 좋은 거죠. 그거는 뭐 따져볼 필요가 없는 거죠. 자, 강천사님이 올려주신 글이 오늘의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막간을 이용해서 한번 카페에 또 재미난 소식이 있는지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밤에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